노란봉투법이 국회에서 통과되었다고 합니다. 노동자 권리 보호를 위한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란봉투법 통과에 노동계는 역사적 결실이라며 환영의 뜻을 나타낸 반면 경영계는 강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정부는 이 양쪽 의견을 모두 수렴하는 TF를 꾸려 구체적인 적용 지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박재현 기자입니다.
노동계는 노동자 누구나 교섭할 권리가 있다는 진실을 20년 만에 새겨넣었다며 개정 노조법이 역사적 결실이라고 환영했습니다. 하청, 파견직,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실질적 사용자, 즉 원청을 상대로 교섭할 권리가 크게 확대될 수 있을 걸로 기대했습니다.
하청 비정규직이란 이름으로 원청 얼굴 한번 보겠다고 대화 좀 하자고 절규했던 노동자들의 목소리가 가닿은 결과물이라 생각합니다.
노조들의 움직임도 빨라졌습니다. 금속노조 현대제철 비정규직 지회는 내일, 네이버 노조는 오는 27일부터 본사와 자회사 직원들의 직접 교섭을 요구하는 집회를 엽니다.
자회사 노동자들의 그런 근로조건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네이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별도 분리된 독립법인이라는 이유로 사실 책임을 미뤄왔다고.
경영자 총협회를 비롯한 경제 6단체는 공동 입장문을 내고 노사 간의 법적 분쟁들이 늘어날 거란 우려를 거듭 표명했습니다. 특히 자동차, 조선 등 다수의 사내 하청이나 협력업체가 있는 업종에 영향이 클 걸로 관측했습니다. 지난 21일 열렸던 노동부 간담회에서 한국 GM 대표가 사업장에 대한 재평가가 이뤄질 수 있다며 우려를 표하는 등 외국 기업들의 동요가 우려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산업 현장의 혼란이 최소화되도록 보안 입법을 통해서 사용자 범위와 노동쟁의 개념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고용노동부는 앞으로 6개월간의 유예기간 동안 양측 의견을 수렴하는 TF를 구성해 노사 교섭 절차나 노동쟁의의 범위 등을 구체화한 매뉴얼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도하는 이른바 노란봉투법이 이제 결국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정청래 당대표는 역사적이다 이런 평가도 내놨습니다. 노란봉투법의 의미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먼저 여쭤봅니다.
역사적이다. 역사적인 일을 이루었다라고 지금 정청래 의원을 했는데 저는 역사적인 일을 저질렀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왜 이게 역사적이냐. 지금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 이거 반드시 속전속결 전광석화로 해서 추석 밥상에 이르기 전에 이 부분을 다 끝내겠다라고 했는데 그 약속을 이뤘다라는 점에서 개인적인 정치적 성과가 있다는 점에서 역사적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것이 대한민국의 경제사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것은 일을 만든 것이 아니고 일을 저질렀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 저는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더불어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시장경제 질서하에서 이번 그 노란봉투법, 이거는 저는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노조 천국 기업 지옥법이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왜 그러냐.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할 경우에는 노동관계조정법에 의할 때에 사실상 노조가 경영권을 잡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자본주의의 기본이 뭡니까? 자본을 투자를 해서 그에 대한 위험을 부담을 하고 그에 따른 성과를 가지고 오는 것이 자본주의 정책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자본을 투자를 1도 안 한 노조가 사실상 자본의 결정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하는 수준을 넘어버리는, 이제는 사실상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부합하는지 여부에 대한 위헌적 입법을 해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헌법적인 차원에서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이렇게 되니까 기업들이 뭐라고 합니까? 사실 이 정권 초기에 정권에 대한 대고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그 기업들이 나서서 아우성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안 그래도 미국에서 지금 미국으로 그 기업을 가지고 오면은 우리가 세율 제로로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러브콜을 하는데 울고 싶은 상황 속에서 뺨을 때리니까 그러면은 기업들 해외로 나가겠다는 사람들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면적으로는 이것이 노조를 위해서, 노동자를 위해서 좋은 법이다라고 하지만 사실 5년, 10년 지나고 나면 대한민국의 기업이 다 엑소더스, 탈출하고 한국에는 일자리가 없어지고 낼 세금이 없어지는 그런 것의 어떤 결정적인 기반이 어떤 시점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저는 대한민국 경제가 꺾이는데 역사적 입법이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노란봉투법을 역사적 일을 저질렀다라고 평가를 해주셨는데요. 위헌적 입법이다. 그리고 기업의 어떤 해외 유출 가능성까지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건 그 변호사님 의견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 우리 최진영 변호사님이 노동자들을 굉장히 무시하는 것 같아요. 우리 노동자들이 마치 나라를 말아먹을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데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왜 그렇게 걱정하는지 모르겠어요. 지난 수십 년간 기업들은 항상 법이 바뀌면 이럴 것이다, 뭐 할 것이다 걱정하면서 한 게 없잖아요. 그러면 기업들 그렇게 잘 봐주고 기업들이 원하는 법률 만들어줬는데 우리나라 자본시장이 잘 됐습니까? 코스피가 10년, 20년 동안 거의 제자리 걸음이에요. 저는 이렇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데 부동산은 오르는데 기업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럼 왜 떨어집니까? 기업이 원하는 대로 법을 만들어줬는데. 그리고 미국을 보십시오. 미국의 자본시장, 일본의 자본시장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10년, 20년 전보다 10배, 20배 가까이 오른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기업들처럼 우리가 과거 이 법이 바뀌니까 우리가 기업이 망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기업이 지금까지 이 상태였을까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다 생각되고요. 그렇게 국민의힘에서 이 노란봉투법이 걱정이 되면 좀 대안을 만들어서 국민들께 호소하면서 이 법 부분, 이 부분은 좀 수정돼야 된다라고 비판해야 되는데 맨날 필리버스터만 해요. 왜 필리버스터로 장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필리버스터 하루 하면은 금방 종료되잖아요. 그리고 법안은 통과되잖아요. 진짜 이 법안 중에서 뭐가 문제고 이 법은 기업에 어떤 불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폐기돼야 된다 그러거나 수정돼야 된다라고 주장하는데 그냥 정가의 보도처럼 필리버스터 얘기만 해요. 필리버스터는 조만간 끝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업이 걱정되면 노조법에 대한 수정안, 대안들을 좀 제시해서 국민들께 설명하는 것이 맞겠다라고 생각되고, 또 노동자들도 정말 자신만을 위해서 마치 기업의 경영 상황까지도 모든 걸 참여해서 기업을 불리하게 한다면 이 기업은 망합니다.
그러면 노동자들은 어떻게 되죠? 해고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동자들의 어떤 수준이 그 정도 수준 아니다. 대한민국의 노동자들이 대한민국을 망하게 할 정도로 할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기업들도 이 개정된 법안에 비춰봐서 자신들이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고쳐나가고 노동자들이 잘못하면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호소하면 저는 또 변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제가 그 부분은 말씀 꼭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현재 그 정책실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야당 의원으로부터 질문을 받으니까 질문 받은 게 뭡니까? 해외 기업 다 유출되고 나면 어떡하느냐 하니까 했던 말이 뭐죠? 그럼 그때 가서 법 고치면 되는 것이 아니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결국 국민들을 다 해가지고 기업 다 떠나고 해외로 다 간 다음에 망하게 됐으니까 그때 법 만들면 한국으로 다시 돌아옵니까? 불가능한 일이고 결국 대한민국 국민이 모르모트 실험실의 쥐입니까? 정책은 실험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법이란 것은 뭐죠? 예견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실제로 그 문재인 정부 때서 이른바 검수완박을 한다고 하면서 검찰청의 어떤 기본 그 어떤 수사권을 빼앗아 가지고 경찰로 놓으니까 현재 수사권이 어떻게 됐죠? 우리가 범죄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고소 고발을 해도 사건이 처리하는 기간이 예전에 비해서 2배, 3배 늘어났습니다. 지금 와가지고 더 그것을 개악으로 가는 그것과 똑같은 겁니다. 꼭 해봐야 합니까? 일본에서 비슷한 일을 했더니만 일본에서도 결국 그 행동주의 펀드에 의해서 기업이 상장 폐지된 케이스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대한민국도 민주당 정부에서 상법 등을 개정한 이후에 상장 폐지가 된 것이 2019년에 비해서 지금 한 7, 8년 사이에 10배가량 늘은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와 같은 노란봉투법을 개정한다? 제가 봤을 때는 이른바 기업의 헬 게이트로 가는 문이 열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